제가 청년 때에 이 사회를 바라봤을 때 제대로 되어 있는 피트니스 기업이 사실 없었어요. 아, 나는 체육계에 뭔가 족적을 남길 만한 전문 기업을 일궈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사실 좀 했었어요. 주식회사 스마트핏은요, 저희들이 처음에 조그만한 퍼스널 트레이닝 센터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은 이렇게 주식회사라는 어, 법인까지 어, 이어져 오면서 사실은 피트니스의 어떤 저는 문화를 좀 바꾸고 싶었던 어, 창업주의 마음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고요. 어, 스마트핏을 누군가에게 설명을 한다고 하면 저는 토탈 피트니스 문화, 그리고 토탈 피트니스 솔루션, 그리고 또한 토탈 피트니스 관리하는 그런 통합적인 회사라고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은 어 사실 뭐 교육이라든지 유통이라든지 다양한 분야에게까지 좀 확장성을 넓혀서 또 사업을 또 계속 해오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스마트 헬스케어는 어떤 아날로그적인 방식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가 쉽게 편리하게 스마트하게, 스마트하다는 그 개념이 내가 똑똑하다는 것을 넘어서서 전문가와 일반인이 바로 접점이 이 테크놀로지가 발달하면서 쉽게 접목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통해서 하는 헬스케어가 저는 스마트 헬스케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불과 십 년 전만 돌아가더라도 헬스클럽에 대한 프랜차이즈를 운영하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체육인 출신이 거의 없었습니다. 심지어 미국에 있는 많은 기업들이 한국에 많이 진출을 했었어요. 한국에 들어와서 좋은 피트니스 문화를 줬지만 대부분 다 실패를 해서 돌아갔어요. 제가 젊은 시절에 포부가 지금껏 이어져 오고 있는 저의 뿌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저는 아직까지 있어요. 우리 스마트핏을 처음에 창업을 했을 때 그런 어떤 나의 포부를 한번 이제는 펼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물리치료학과에서 배웠던 그런 진단, 평가, 현장에서 사람들한테 많이 적용을 시켜봤어요. 체육대학 출신들이 아, 이걸 좀 배웠으면 참 좋았을 건데 라는 것들을 제가 또 깨우치게 되었고, 그것이 지금의 제가 하고 있는 교육 사업의 좀 근간이 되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창업 배경이라고 한다면 이런 것들을 한번 적용시켜서 제대로 되어 있는 피트니스 센터를 만들고 싶은 그 마음이 저의 창업 배경이 되었고요. 한 삼 년 전에 지원 사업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런 지원 사업에 우리도 도전을 해보자. 어, 우리가 잘 개발을 해왔지만 내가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는데 덩치가 너무 크고 돈은 없고, 그런 와중에 부산 테크노파크의 지원 사업을 알게 되었어요. 부산 테크노파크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향토 기업을 지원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었어요. 향토의 느낌을 가지고 나의 지역이다 <laughs> 라는 어떤 생각으로 이제 지원하게 되었죠. 그래서 투자를 했었고, 또 완성이 되는 과정에 있어서 많은 코칭을 또 받았어요. 난관에 봉착했을 때 또 테크노파크에서 아, 요런 요런 부분에 대해서 요런 기업들이 솔루션을 줄 것이다. 또 소개도 많이 시켜줬고요. 또 제품 인정받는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소개를 또 받아서 코칭을 많이 받을 수 있었고요. 그래서 두서킷의 시작은 운동 동작, 정말 다양한 파트에 되어 있는 운동 동작을 다 모아보자. 정형화되어 있는 동작을 다 찍어서 넣기 시작했어요. 데이터뱅크로. 필라테스 동작, 다이어트 운동, 소도구들이 너무 많잖아요. 우리 한국에서 지금 트레이너들이 현장에서 적용하고 있는 것들 다 넣어가지고 두서킷을 개발할 때 그것을 개발했죠. 사람 이름만 폴더에 딱 달아놓으면 회원이 센터에 와서 두서킷 폴더에 딱 들어가 보면 자기 이름으로 되어 있는 날짜에 내가 어떤 동작을 무슨 운동을 해야 되는가가 클릭을 하게 되면은 바로 나와요. 우리 앞으로 방향도 현장에서는 사람들을 잘 지도해 나갈 수 있는 트레이닝 방법, 프로그래밍은 우리가 주도적으로 만들자. 새로운 프로그램을 항상 받아들이는데 주저하지 말고 더 새로운 프로그램이나 운동 방법들을 지속적으로 개발, 발전, 그리고 벤치마킹 해야 된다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철학과 어떤 나아갈 방향이라고 생각하지만, 저희 어떤 유통이라든지 개발 같은 경우에 현재 개발되어 있는 스마트한 아이티, 아이씨티를 이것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기업으로 계속 우리가 보조를 맞춰 나가고 성장해 나가자. 앞으로의 저희의 운영 방향이고 저희 십 년이 어떻게 보면 우리 기업의 운명이 달려있다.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